안녕하세요. 서초구 방배동에 위치하고 있는 대명공인중개사사무소 공인중개사 강남 박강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아트자이 아파트를 살펴볼게요. 방배동 992-1번지 총 353세대이고요. 10에서 15층 25평형, 34평형, 48평형 2018년 준공되었습니다. 2호선 방배역, 7호선 내방역 역세권에 위치하고 우면산, 매봉재산 등 숲세권에 위치합니다. 상문고, 서울고, 동덕여고가 도보 통학 가능한 곳에 아파트가 있어요. 2018년 10월 준공된 신축 아파트입니다. 보시다시피 신축 아파트라 외관이 아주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어요. 이 아파트는 총 5개 동으로 80제곱미터 25평형 133세대, 108, 109제곱미터 34평형 178세대, 158, 159제곱미터 48평형 42세대, 총 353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주변을 살펴보면 신동아 아파트, 방배 삼익 아파트, 방배 임광 1, 2차 아파트, 방배 래미안 아트힐 아파트 등 아파트촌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한가운데 아트자이 아파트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파트는 신축 아파트로서 디자인이 다른 아파트와 아주 예쁘게 차별화가 된 그런 아파트입니다. 2호선 방배역은 걸어서 약 5분 거리에 위치하고 한 정거장 더 가면 7호선 내방역이 위치하고 있어서 대중교통이 아주 편리한 그런 아파트입니다. 다음으로는 학군을 살펴보면 상문고, 서울고, 동덕여고가 도보 통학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학교를 통학하기에는 아주 편리한 그런 매우 편리한 그런 아파트입니다. 지금까지 서초구 방배동에 위치하고 있는 아트자이 아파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